레스틸렌 아이라이트 런칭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피어봄의원 장효승 원장입니다. 27년의 긴 역사를 가진 레스틸렌의 포트폴리오가 하나 더 늘었죠. 바로 레스틸렌 아이라이트 제품이 새로 출시되었는데요. 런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첫인상이 굉장히 중요한 경우들이 많은데요. 그럼 외모의 측면에서 이 첫인상을 가장 크게 좌우하는 부위는 어디일까요? 네, 바로 눈입니다. 여성들을 대상으로 한 최근 설문조사에서도 첫인상 형성을 위해 가장 중요한 얼굴 부위를 묻는 질문에 눈이라고 답한 분들이 가장 많았습니다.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 중에도 눈 주변에 대한 고민을 토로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으십니다. 눈은 이렇게 첫인상의 중요한 부위이지만 동시에 치료하기에 그렇게 쉽지 않은 부위이기도 한데요. 왜냐하면 눈 주변은 피부가 너무 얇고 예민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이 패치나 아이크림 같은 화장품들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사실 화장품은 진피 안쪽까지 깊게 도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큰 효과를 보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또한 화장을 하고 지우면서 문지르는 과정이나 패치를 붙였다 떼는 과정에서 눈 밑 피부를 더 얇게 만들거나 색소 침착 같은 걸 만들어서 더 악화시킬 수도 있는 문제가 있어요. 결국에는 눈 주변에 있는 주름이나 눈 밑 꺼짐 같은 것들을 확실하게 개선하기 위해서는 필러 시술을 고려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때 눈 밑 부위에 특화된 필러가 있다면 그 필러를 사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바로 레스틸렌 아이라이트입니다. 레스틸렌 아이라이트는 눈 주변 주름 개선과 눈 밑 꺼짐 완화 등 맞춤형 눈 주변 치료를 제공하는 필러인데요. 타겟 부위에 정확하게 주입되어 이동하거나 붓는 경우가 아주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눈 주변을 자연스럽고 아름답게, 즉 bright eyes를 만들 수 있는 거죠. 또한 눈밑 꺼짐 전용 필러로 FDA와 CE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그 효과와 안전성도 충분히 입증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레스틸렌 아이라이트 패키지 한번 오픈해 볼까요? 레스틸렌 아이라이트는 27년 역사를 가진 프리미엄 브랜드 레스틸렌 필러답게 고급스러운 민트색으로 나왔고요. 주얼리 브랜드 티파니를 떠오르게 하는 아주 예쁜 색감이네요. 레스틸렌 아이라이트를 시술받기 전에 레스틸렌의 역사, 안전성, 그리고 프리미엄 이미지를 느낄 수 있고요. 그리고 스스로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으로 두근거릴 것 같네요. 끌리는 첫 인상의 차이, 레스틸렌 아이라이트, 눈밑 전용 필러 레스틸렌 아이라이트 런칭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